행운을 밀어내고 싶다면 이렇게 하라. 벤저민 프랭클린은 말했다. 교만이 커질수록 행운은 줄어든다. 교만한 마음은 자신이 절대적이기에 타인의 조언이나 우연한 기회를 가볍게 여긴다. 스스로 문을 닫아버리니 행운이 찾아와도 들어올 틈이 없다. 역사 속 몰락한 영웅들의 공통점에는 늘 교만이 있었다. 그들은 힘과 명예가 최고조에 달했을 때 오히려 가장 취약해졌다. 교만은 눈을 가려 현실을 오판하게 하고 자신에게 영향을 준 행운의 요소를 당연한 권리로 착각하게 만든다. 교만은 단순한 성격적 결함이 아니라 운명마저 거꾸러뜨리는 인생의 독배다. 그래서 행운은 겸손함 속에서만 오래 머무른다. 겸손은 자신이 결코 완전하지 않음을 인정하는 태도이고 그 인정이 타인의 지혜와 우연한 기회 앞에서 열린 마음을 갖게 한다. 교만해질수록 행운은 사라진다. 이는 마치 자연의 법칙처럼 보인다. 이 내용은 벤저민 프랭클린의 나를 지키는 문장 100일 원문 필사의 일부입니다. 그의 잠언은 우리의 하루를 지켜줄 것입니다.